사회봉사 부문에 기여한 공이 남달리 크므로 제이십사 회 양성평등 주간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가평군수 김성길. 와인. 꽃을 받으신 분들도 꽃 같아라, 뭐 이런 시가 떠오르네요. 불고기. 예, 최연소 오늘 참석자께서 무대 위에 올라오셨고요. 와인.
또한 믿음으로 남녀가 조화를 이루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해 여성단체 협의회에서 앞장서겠습니다.
새로 일하기 센터를 설치하고 전문적인 직업교육 훈련을 실시하여 취업과 창업으로 연계될 수 있는 맞춤형 시스템을 구축하여 사회 진출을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성평등 의식과 문화가 스며들며 누구도 차별과 폭력에 아파하지 않는 평등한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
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고 시집의 배지새들도 내 마음 알고 같이 해주세요. 사랑만 너야.